안녕하세요. 미쓰중고차 나연이에요. 오늘의 주제, 사고차를 사면 정말 망한다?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두려운 사고차 이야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사고차가 저렴해도 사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요. 정말 이 말이 맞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나연 씨 오늘 어디 가세요?
지금 공업사로 제가 이 코란도 스포츠를 직접 몰고 가는 길이에요.
공업사 가서 뭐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?
사고 차량을 구매해도 괜찮은지, 운행에 문제가 없는지 직접 전문가를 통해 알려드리려고 지금 가는 길이랍니다.
나연 씨 차에 대해서 요새 공부하신다고 하셨는데 이것저것 뭐 물어볼 계획이신가요?
앞으로 제가 자주 갈 공업사예요. 자주 가서 공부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 공유 같이 하려고 해요. 우리 같이 배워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
사고가 어디 어디죠?
이게 인사이드랑 휠 하우스 사고고요. 그리고 A pillar 쪽 사고 있습니다.
어느 쪽이요?
그래서 저희가 이거 사고차라는 거 알고 운행을 했는데 저희는 이상한 걸 그렇게 느끼지 못했는데 실제로 전문가분을 통해서 이제 뭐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는 저희는 모르니까 조언을 구하고자 왔습니다.
네. 속도는 얼마까지 밟아보셨어요?
나연 씨가 운전했을 때 80 정도까지 떨리거나 그런 거를 느끼지는 못했거든요.
프레임은 안 다쳤어요.
아,
프레임이 안 다쳤으면 그래도 타볼 만한 차긴 하거든요.
네네.
수리가 막 이상하게 돼가지고 다른 데서 이제 싸게 한다고 억지로 막 수리하는 데가 있어요.
네네. 아, 네네네.
그런 데서 하면은 이제 티가 나는데 잘 해놓은 거, 예, 잘 해놓은 것 같긴 하네요.
막 비용 저렴하게 막, 예. 아,
그래도 얘 같은 경우에는 사고 났는데 수리는 좀 제대로 된 것 같긴 하고, 그 상태에서 이제 운행하시면서 불편한 거나 이제 소모품 관련해서 이런 거 교환할 거 있으면 따박따박 교환해 주시면서 그렇게 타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네. 네. 네. 음. 일반적인 중고차랑 똑같이 이제 타면서 뭐 문제되는 부분을 뭐 교환을 하고 그때마다 고치고 충분히 관리하면서 타면 되는 그 정도의 차량인 거죠.
그쵸, 그쵸. 얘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바디가 달라요. 일반 바디면은 솔직히 하우스가 먹거나 이러면은 차가 뒤틀려 버리기 때문에 좀 그럴 수가 있는데, 얘는 프레임 바디잖아요.
맞아요. 네네. 프레임 바디 맞습니다.
프레임이 안 다치면은 그나마 쓸만하긴 할 거예요.
네네. 대표적으로 모하비랑 뭐 코란도 이렇게 돼 있는 그 프레임 바디 차체 강성이 되게 뛰어난 걸로.
그렇죠.
저 앞으로 자주 와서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감사해요.
네, 하셔도 돼요. 하셔도 돼요.
<laughs> 네네.
괜히 그 이상한 차 팔아가지고 하자 먹히는 것보다 차라리 물어보시고 서로 이제 조율해서 파는 게 낫고요.
네. 네, 앞으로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. 자주 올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도심 주행 및 레저 활동에 다목적으로 부합한 차량이고요. 2012년도 18만대의 키로수 코란도 스포츠 4륜구동을 소개합니다.
실버와 그레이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. 풍부한 볼륨감과 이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특징이에요. 수입차에서만 볼 수 있었던 블랙 베젤 헤드램프가 여기 들어있고요. 육각 모양의 메쉬 그릴이 들어있고 밑에 사다리꼴 범퍼가 조합을 이루어 전체 라인이 좀 날렵하고 스포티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 포드 150 닷지램이 있다면 한국에는 코란도 스포츠가 있습니다. 픽업 SUV 차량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코란도 스포츠! 이 뒷유리가 굉장히 후방의 시야를 확대해주고요. 자, 이 대용량 리어 덱는 수납 공간의 여유로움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. 이 뒷공간은 평소 좀 많은 짐을 싣기 때문에 진짜 훼손되거나 까진 부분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이 코란도 스포츠는 그렇게 훼손 부분이나 이런 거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차량 상태 깔끔하게 유지 중이고요. 이 공간이 좀 진짜 넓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오프로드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이제 화물을 싣기도 하고 농촌에서 이제 농산물 이런 것도 많이 싣는다고 들었거든요. 그 정도로 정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저와 함께 실내 확인하시죠. 코란도 스포츠 옵션 알려드릴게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 2채널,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, 열선 시트, 사륜 설정 버튼이 들어있습니다. 오늘 보신 코란도 스포츠 4륜 구동은 2012년식의 18만대 키로수고요. 이 차량은 사고 차량이에요. 아까 저와 같이 전문가와 함께 사고 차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직접 주행을 했을 때 좀 엔진이나 이런 소음 이런 거에 문제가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사고 차량을 오늘 처음 타봤거든요. 괜찮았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고 차량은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이 좀 특징이라서 모르고 사고차를 사시는 분들이라면 그거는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사고차를 알고 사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합리적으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점을 오늘 알려드립니다. 미쓰중고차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가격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